셋째 날입니다. 과거의 부정적인 경험때문에 대표단을 파견하였다. 비느하스가, 그리고 여호와의 온 회중이라고 하는 어절들이 보이는데요. 이제 요단강 동편에 있는 지파들의 의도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무엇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대표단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 대표단들이 여호와의 회중의 이름으로 묻게 됩니다. 이 표현에도 막중한 의미가 들어있는 듯합니다. 성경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를 길르앗 땅으로 보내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를 보게 하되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한 지도자씩 10 지도자들을 그와 함께 하게 하니 그들은 각기 그들의 조상들의 가문의 수령으로서 이스라엘 중에서 천부장들이라. 여호와의 온 회중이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하나님께 범죄하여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서 너희를 위하여 제단을 쌓아 너희가 오늘 여호와께 거역하고자 하느냐라고 묻게 됩니다. 두 번이나 이스라엘의 자손으로 언급된 아홉과 반 지파는 동편 지파들이 독립을 선언한 것으로 여겨질 수 있는 소문을 전적으로 받아들이기 전에 그 제단의 의도와 의미를 분명히 밝히기 위해서 대표단을 파견했습니다. 대표단에는 대제사장 엘르아살이 죽은 뒤에 그의 뒤를 이은 아들 비느하스가 포함되었습니다. 비느하스는 이미 바알 브올에서 모압과 미디안에서의 이스라엘의 배역을 처리하여 이스라엘의 방탕함을 종식시킨 제사장으로 어느 정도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 비느하스에 대해서 두 번째 부분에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민수기서 25장 7절 8절입니다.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보고 회중 가운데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사에 들어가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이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그쳤더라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비느하스는 분명히 영향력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다른 대표들은 각자 이스라엘 지파 안에서 말 그대로 조상의 집의 우두머리로 알려진 지파의 수장이었습니다. 대표단의 구성이 비느하스와 지파의 수장들로 이루어진 것을 보면 매우 엄중하고도 비상한 자리였음이 분명합니다.
세 번째 부분에서는요, 대표단은 공식적인 선지자들의 쓰는 표현인 누구누구가 이같이 말한다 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하면서 신성 모독과 반역에 대한 혐의를 제기하기 시작합니다. 참으로 여기서 중요한 점이 여호와께서 물으신다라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온 회중이 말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여호와의 온 회중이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돌아서서 반역하였다고 고발하는 표현입니다. 특별히 이 성경 말씀에서 범죄라는 용어를 쓰고 있는데요. 이 범죄라고 하는 용어는 아간의 죄를 설명했던 동일한 히브리어를 쓰고 있습니다. 모세 오경에서도 여러 차례 나타나는 단어입니다. 아간은 배반을, 바알브올은 반역을 나타내는 선례로 제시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무단으로 제단을 쌓는 행위가 배교, 우상숭배, 부도덕으로 이어져 이스라엘 민족 전체에 하나님의 진노를 초래할 것이라는 아홉 반 지파의 염려를 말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이 이야기에 대해서 교훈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대표들은 저희 동포가 범죄한 것으로 생각하고 날카로운 책망으로 그들을 대하였다. 대사들은 그들이 여호와께 반역하였다고 비난하고 바알 브올과 연합함으로 인하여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떠한 형편이 내려졌는지를 기억하도록 명하였다. 비느하스는 온 이스라엘의 유익을 위하여 갓과 르우벤 자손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만일 희생제단이 없는 땅에 거하기를 원치 않는다면 건너편 너희 동포들의 소유지에서 분깃을 받을 수 있다고도 말하였다. 마지막 부분에 비느하스가 이야기한 것이 중요한데요. 비느하스는 너희들이 요단강 동편에서 살면서 하나님을 잊는다면 서편으로 넘어와라. 우리가 너희들에게 분깃을 나누어서 땅을 줄 수 있다 라고 제안하는 것입니다. 셋째 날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과거의 부정적인 경험때문에 라고 하는 제목으로 의도와 의미를 파악하기 위한 영향력 있는 중재자들이 파견되었다. 그들이 필요했다 라고 하는 주제를 다루었는데요. 소문이 난 돌제단에 대한 의도, 의미, 그것을 밝히기 위해서 대표단이 파견되었다. 특별히 비느하스와 조상집의 우두머리들이 대표자가 되었다. 매우 막중한 자리이죠. 마침내 여호와의 온 회중의 이름으로 그들에게 묻고 하나님의 진노를 초래할 범죄를 행하지 말 것을 요구하고 있다라고 요약할 수 있습니다.
질문해 봅니다. 상대의 의견도 알지 못한 채 사건을 내 마음대로 자의로 해석하고 결정짓고 처리하는 것이 우리가 혹 종종 범하는 실수가 아닌가 묻게 됩니다.